Action.
아파트. 여기 먹을 거 별로 없나? 아, 먹을 거 많이 없어 보인다, 여기. 아, 왠지 없어 보인다. 자, 한 명 떨어지는 거 보이고요. 두 명. 아, 엄청 많이 떨어지네요. 아, 안 되겠다. 여기 안 되겠다. 붙어, 그냥? 붙을까? 아, 이거 너무 많이 떨어지는데? 와, 몇 명이야? 오, 대박. 야, 이거 너무 많이 떨어지는데? 야, 게다가 다치기까지 했어. 나 저쪽 집으로 간다. 오케이. 없냐? 오, 싸운다, 싸운다. 벌써 싸운다. 네네. 총 없냐, 총? 총 나와야 되는데? 아, 총 없다. 이런. 안 돼. 아, 없다. 큰일 났다. 없다, 없다. 총 없다. 아, 안 돼. 여기 숨어 있자. 아, 안 되겠다. 아, 진통제 미리 빨아놓을까? 1층 내가 제대로 파밍 안 했는데. 권총 있다, 권총 있다. 모르겠다. 도망가자. 가자. 올라갈 수 있지? 오, 다행이다. 올라갈 수 있다. 이거 못 올라가나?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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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돼. 아, 못 올라간다. 씨. 큰일 났다. 한 명 간다. 아, 쟤 총 있는 것 같은데? 쟤 잡아야 되겠다. 아, 쟤 총 있어, 근데. 오케이. 잡았다. 다행이다. 아싸. 오, 카구팔. <gasps> 대박이다, 얘.
많이 먹었네. 근데 카구팔은 아직 쓸모가 없지. 오케이. 잠깐만, 어디야? 어느 쪽으로 가야 돼? 아, 저쪽으로 가야 돼? 돌아서 가야 되겠다. 어디야? 안전구역 어디야? 그렇게 멀진 않아. 지금 가면 돼. 뛰어서 가도 갈 수 있어. 뭐야, 반대쪽이네. 이쪽이네. 오케이. 네, 상현님 어서오세요. 자, 차가, 저 앞에 차 있다. 차 구했고. 오, 총소리. 차 타고 달려가야 되겠어. 빨리 가자. 빨리 가서, 자, 이걸 타고, 자, 타고 이쪽으로 가자. 잠깐만, 아까 비행기가 이렇게 날아갔나? 이렇게 날아갔지? 이렇게 날아갔지? 그럼 이쪽으로 가야, 아니. 이쪽 반대편으로 이쪽으로 가야 되겠다. 이쪽으로. 오케이. 잠깐만. 야, 권총밖에 없네. 일단은 소염기 달고. 오케이, 갑시다. 자, 가면서 파밍을 해도 되긴 되는데, 여기 파밍 안 돼 있다. 프라이팬. 어? 털었나? 안 털었네. 수류탄. 이쪽은 원래 문이 없구나. 털린 건가? 아, 총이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총이. 누구 왔다. Oh my god.
아, 누구 왔어. 아, 젠장. 뭐야, 뭐야, 뭐야! 야, 난 안 보였는데? 와, 씨. 어디서 쏜 거지? 와.